나 때문에 그럴 필요 없어. 딱히 안 먹어도 되니까. 배가 조금 고프기는 하지만 이 정도는 별거 아니야. 이 맛은... 네가 그렇게 말해도 알겠어. 제자의 노고와 마음을 봐서라도 받아줄게. 와, 진짜 맛있다. 내가 최근에 먹어본 요리 중에 제일 맛있어. 아, 그러니까 내 말은 제자가 이렇게 요리를 잘할 줄은 몰랐는데 스승으로서 뿌듯하다고. 역시 리월 요리는 소문대로 정말 맛있네. 생각해보면 비싸지만 아깝지는 않은 것 같아. 아무것도 아니야. 실컷 먹고 마셨으니 이제 그만 출발하자. 여기서 북쪽으로 쭉 가면 성문이 나오는데 거길 지나면 몬드가 나올 거야. 과연 얼마나 심오한 지식을 배울 수 있을지 정말 기대되네. <laughs> 드디어 몬드야. 휴, 피곤하네. 위대하고 심오한 지식을 얻는 건 역시 쉽지 않아.
난 별로 안 피곤해.
넌 날아다니니까 그렇지.
점성술사도 그리 대단하진 않나 보네.
그건 네가 점성술에 대해 비현실적인 환상을 갖고 있어서 그래.
너희도 쉬었다 가려고?
넌 누구야?
아, 우리 형제는 모두 상인이야. 리월항에서 장사를 끝내고 막 몬드로 돌아가던 중이었지. 피곤해 보이는데 우리랑 같이 가지 않을래? 예약한 마차가 곧 올 거거든. 그럼 그럼 어차피 가는 길인걸.
필요 없으니까 썩 물러가.
어라, 무슨 문제라도?
꼴값 떨지 마, 이 강도야. 만만해 보이는 사람을 골라서 차에 태운 다음 허허벌판에서 깡그리 털어가려는 거잖아. 맞지?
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호의로 말 걸어줬더니 못된 놈 취급이나 하고 말이야. 안 탈 거면 말아. 미친 거 아니야?
그럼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어떤 게 약탈한 건지 내가 한번 맞춰볼까? 인정 못하겠으면 바로 사람을 불러 물어보면 다 알게 되겠지. 내 말이 틀리면 너희한테 2만 모라를 줄게. 하지만 내가 맞으면 너희는 리월항에 가서 콩밥을 먹어야 될 거야. 어때? 떳떳하게 장사하는 사람이라면 못할 것도 없지?
너! 짜증나는 녀석. 나 지금 엄청 화났다고! 어떻게 안 건지 모르겠지만 너만 없애면 아무도 모를 거야.
걱정 마. 강도들일 뿐이야. 아까 너희가 점성술사도 그리 대단하진 않나 보네라고 했었지? 내가 스승의 위엄을 보여주겠어. 난 귀찮게 하네.
불태워주마.
운명의 허영.
불태워주마.
나한테서 떨어져!
불태워주마.
운명, 응. 운명이여, 드러나거라. 자, 어때? 이번엔 너희 기대에 부응한 셈이지? 점성술사한테 이 정도는 기본이지. 점성술 앞에서 거짓말은 안 통해. 운명과 진실은 모두 별하늘을 통해 볼 수 있거든. 자세히 보려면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대략적인 건 한눈에 알아챌 수 있어.
하지만 틀렸던 적도 꽤 많았잖아.
그건 티바트의 별하늘이 이 세상의 운명과 진실만을 보여주기 때문이야. 너희랑 관련된 일은 모두 흐릿해져 버려. 나도 정확히 판단할 수가 없어. 하지만 그 수제자를 만나서 머리를 맞대보면 네 운명을 꿰뚫어 볼 수 있을지도 몰라. 어쨌든 너한테는 100% 유익한 여정이 될 거야. 좋아, 충분히 쉬었으니 이제 몬드성으로 가보자.
휴, 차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넌 별로 안 피곤하다며.
곧 수제자를 만날 텐데 준비됐어? 이 스승인 날 부끄럽게 만들지 말라고. 그렇긴 하지만, 아니, 아무리 가짜 제자라고 해도 아무것도 모르면 안 되지. 외부인에게 전수하면 안 되는 규정이 있긴 하지만 너라면 안 될 것도 없어. 내 점성술은 수점술이야. 말 그대로 물에 비친 그림자를 통해 진정한 별하늘을 보는 거지. 내가 먼저 시범을 보여줄게. 잘 봐. 지금 별의 모양과 흐름으로 봐선 그 수제자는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젊고 유능한 여자.
이건, 리사를 말하는 건가?
여기서 곧 그녀를 만나게 될 거야. 좋아. 이 정도 정보면 충분해. 휴, 가장 기본적인 점성술이라고 해도 한눈에 보이는 건 아닌가 보네. 됐어. 조금 이따가 자세히 설명해 줄게. 그녀가 벌써 왔어.
아, 명예기사 오빠, 그리고 페이몬, 돌아왔구나.
이 아이가 바로 위대한 학식을 계승받은 수제자야.
수제자?
그래. 내가 바로 별바다의 비밀을 꿰뚫는 그 점성술사야. 너도 내가 올 줄 알고 있었지?
별바다? 별바다가 뭐야? 거기에도 물고기가 있어?
물고기? 모르는 척하지 마. 설마 내 도전이 두려운 거야?
언니야말로 무슨 말을 하는 거야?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.
하지만 내 점성술이 틀릴 리 없는걸? 그럼 혹시 모르니 물어볼게. 너희 엄마 이름이 앨리스, 맞지?
맞아. 아, 언니는 엄마의 친구구나. 하지만 엄마는 지금 엄청 먼 곳에 있어.
그건 나도 알아. 점성의 결과로 알아냈어. 하지만 그녀가 떠나기 전에 너에게 오컬트적 지식을 남겨주지 않았어?
오컬트 지식? 그게 뭐야? 엄마는 나한테 통통폭탄을 만드는 법밖에 안 가르쳐줬는데? 그럼 클레의 엄마가 모나의 사부님과 친구이자 라이벌인 거야?
응. 사부님은 점성술에 뛰어나긴 하지만 점성술 외의 것들은 잘 몰라. 그런데 앨리스는 모든 오컬트 분야에 정통한 천재지.
클레는 어리니까 그런 수준 높은 지식은 못 알아듣지 않을까?
혈통만 물려받고 지식은 아직 물려받지 않은 모양이군. 계산착오야. 이래선 겨룰 수가 없겠는걸?
아, 참, 꼬마야. 앨리스가 가기 전에 50년의 약속이라며 그 상자에 관해 얘기해 준 적 있니?
아, 그건 알아. 상자를 가지러 온 거였구나. 찾아볼게. 잠깐만 기다려. 이건 아니고, 이것도 아닌데. 아냐, 이것도 아냐. 어? 생각났다. 그 상자랑 내 새로운 보물을 전부 바람이 시작되는 곳에 숨겨놨어. 잠깐만 기다려줘. 지금 바로 갖다 줄게. 어디가? 가방에 있는 물건은 다 필요 없는 거야?
이건 내가 치울 테니까 너넨 그 애를 쫓아가 봐. 휴, 저렇게 덤벙대는 걸 보니 상자가 걱정되는데. 그 상자 나한테 정말 중요한 건데. 혹여나 무슨 문제라도 생기면 돌아가서 할망구 얼굴을 볼 수 없을 거야.
도착했어. 여기야. 빨리 보물을 파내자. 그럴 리가. 내가 일부러 표시해놨는데 틀릴 리 없어. 아! 슬라임이다! 일단 저것들부터 처리하자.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! 아, 그렇네. 끌어서 다.
감기 조심. 영.
찾았어? 바로 이 상자야. 폭발하지 않아서 다행이야. 회수 완료! 이제 그 언니한테 갖다 주자.
드디어 왔구나. 아, 지루해 죽는 줄 알았어. 이 책이라도 읽으면서 시간 좀 때울까 했는데 그냥 이상한 일기였지 뭐야. 클레의 가방에서 떨어진 거라 무슨 고대 지식이라도 적혀있을 줄 알았다고. 암튼 그래서 상자는 찾았어?
찾았어? 멀쩡해.
다행이네. 잠깐, 왜 열려있는 거야? 아, 그리고 안은 왜 텅 비어있는 건데?
오잉? 내가 수집한 보물들을 담기 위해 이 상자를 잠깐 빌렸었거든.
빌렸다고?
언니가 이 상자를 돌려달라고 해서 내 보물을 다 꺼냈으니까 상자가 비어있는 거지?
여기에 네 물건을 담아뒀다고? 그럼 원래 안에 들어있던 건? 내가 원하는 건 그거라고!
아, 언니가 찾는 건 그 상자에 담겨있던 물건이구나.
설마 망가뜨린 건 아니겠지?
아니야, 하나도 안 망가뜨렸어.
휴.
언니가 찾는 물건은 바로 언니 손에 있는 그 책이야.
에이? 그럼 이 일기가 설마 할망구의 50년 전 일기? 50년 만에 돌려받으려던 게 젊었을 때의 흑역사라고? 망했어. 어쩐지 할망구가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보지 말라고, 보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하더라니.
내가 사고 친 거야? 어이, 언니가 상자만 달라고 했지. 안에 있는 물건에 관해선 얘기 안 했잖아. 난 몰라, 먼저 갈래. 근데 모나가 아무 말 안 하면 네 스승님도 네가 일기를 봤다는 걸 모르지 않을까?
아니, 점성술은 모든 거짓말을 간파할 수 있어. 너희도 봤잖아. 하, 있는 돈 탈탈 털어서 몬드까지 왔는데 지식도 못 얻고 돌아갈 수도 없게 되다니. 내 팔자야.
불쌍해. 아니면 책 속에 있는 내용을 다 잊어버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돌아가는 거 어때?
그건 불가능해. 그리고 내가 몬드성에 남고 싶어도... 응, 아니, 뭐라는 거야.
하지만 어쩔 수 없는 걸. 아니면 돌아가서 네 사부님을 만나는 수밖에.
그만해. 그럼 일단 이렇게 하자. 결심했어. 잠깐 몬드성에 머무는 거야. 할망구의 운명이 닿을 때까지 기다리면 난 자유의 몸이 되는 거지. 하지만 점성술 연구는 어쩌지? 아니, 우선 묵을 곳도 없어.
그럼 모험가 길드의 캐서린 씨한테 도움을 요청하러 가볼까?
모험가 길드? 그래. 그들의 의뢰를 받아서 그걸 교환할 수 있다면 알지? 응, 고마워. 저기, 난 됐어. 별거 아니야.
별과 심연을 향해 모험. 그렇구나. 알겠어. 몬드성에 비어있는 마법 실험실이 하나 있긴 한데 누군가 그곳을 봉인해 놓은 모양이야. 봉인을 해제하는 전문가가 있긴 하지만 그들은 모두 자신의 실험실에 있어서 이 일엔 별로 관심이 없어. 네가 말한 점성술사가 봉인을 풀 수만 있다면 집주인이 아마 거기서 묵을 수 있게 해줄 거야. 그래, 그럼 집 위치를 알려줄게.
이 봉인을 남긴 사람은 쉬운 상대가 아니야. 물리적으로 푸는 건 거의 불가능해. 재밌네. 점성술로 점쳐볼 만해. 보자. 그렇구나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엔 이렇게. 자, 열렸어.
우와, 대단해! 가서 캐서린한테 보고만 하면 묵을 수 있는 거겠지?
그럴 필요 없단다. 정말 고마워.
당신은...
아, 난 이 집의 주인 고트야. 방금 모험가 길드를 지나가다 캐서린한테 이 소식을 들었지. 이 성가신 봉인이 이렇게 빨리 풀릴 줄이야.
그럼 나 이제 여기서 묵어도 된다는 거지?
물론이고 말고 어차피 안에 있는 도구들도 방치돼 있었는데 누군가 그 가치를 발휘할 수 있다면 나야 좋지. 감사의 표시로 내가 가장 싼 가격에 집을 임대해 줄게.
아, 임대! 오기 전에 임대란 얘기는 못 들었어. 게다가 난 도움도 줬는데.
도움? 그래, 맞아. 정말 고마워. 그러니까 가장 싼 가격으로 임대해 준다니까.
아, 내 말은...
모나가 오해를 좀 했나 봐. 하지만...
휴, 다른 방법도 없으니 그냥 여기 묵을게.
좋아. 그럼 내가 절차를 준비해 올 테니 잠깐만 기다려 주게나.
이번 일은 정말 고마워. 아, 그리고 전에 했던 약속은 아직 지키지 못할 것 같아. 미안해. 점성술에 필요한 도구도 없고 새로운 지식도 없어서 네 운명을 제대로 보려면 시간이 좀 더 걸릴 거야. 하지만 준비가 되면 제일 먼저 네 점부터 봐줄게. 약속해. 고마워. 너와 동행할 수 있었던 건 내 운명이야. 좋은 쪽으로 말이지. 너희의 모든 모험이 순조롭길. 나도 앞으로의 일을 생각해봐야겠어.
모나는 점성술로 돈을 안 벌면 어쩌라는 거지? 하, 가끔 모나한테 와보는 게 좋을 것 같아. 방 안에서 혼자 굶어 죽으면 안 되잖아.
아, 조용히 해. 실험 중이라고. 아, 너구나. 네 점을 봐주려고 이것저것 해보고 있었어. 좀만 더 기다리면 좋은 성과가 있을 거야. 내가 굶어 죽을까봐 걱정 안 해도 돼. 돈 벌 방법을 생각해놨으니까.